더 이상 자동차 수리점에 가서 차에 긁힌 자국을 수리하지 마세요. 비용이 많이 들 뿐만 아니라 시간 낭비이기도 합니다. 이 스크래치 수리 및 광택 스펀지를 사용하여 집에서 직접 스크래치를 수리하세요. 1초 만에 스크래치를 수리하고 광택을 내어 몇 초 만에 차를 새 차로 만들 수 있습니다. 긁힌 자국, 충돌 자국, 페인트 산화 흔적 등 모두 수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방진, 방수, 내유 기능이 있는 보호 필름을 형성하여 자동차의 장기간 보호 기능을 제공합니다. 독일 나노기술로 만든 스크래치 복구 왁스는 스크래치에 생긴 얼룩을 빠르게 분해하여 자국을 빠르게 메워줍니다. 수리된 자동차 페인트는 페인트 필름 측정기로도 감지할 수 없으며 원래 자동차 페인트와 동일합니다. 자동차 페인트 수리 왁스는 긁힌 자국을 수리할 뿐만 아니라 먼지를 제거하고 광택을 내는 효과도 있어 자동차를 장기간 보호해줍니다. 지금 주문하시면 50% 할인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이벤트에 남은 자리가 10개뿐이므로 필요하시다면 빨리 주문하세요.